첫 번째, 연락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연락은 항시 문자나 카톡으로 주시면 좋아요. 연락 주실 때는요, 어떤 SNS를 통해서 연락을 주셨는지도요. 보내주실 내용은 판매하실 차량 번호, 키로수, 썬루프 내비 유무, 알고 계신 사고 유무 등을 보내주시면 제가 손님을 보거나 다른 업무 처리가 끝나자마자 직접 한 분 한 분 상담을 해드려요.
그러면 두 번째, 위탁 진행 순서는 어떻게 될까요?
네. 도승우 딜러와 위탁 차량 판매를 하기로 결정하셨다면 첫 번째, 차량과 등록증을 탁송으로 보내주시고요. 두 번째, 차를 제가 받아서 판금 덴트할 부분, 광택비를 확인하고 탁송비, 성능 점검비, SK엔카 광고 비용을 합하여 선불 결제, 이체를 해주시면 제가 작업을 시작합니다. 세 번째, 차량 광고가 나가서 판매가 되면 고객님 등록증상 명의자 계좌로 차대금을 받고요. 네 번째, 매도용 인감 한 통을 저희 쪽으로 빠른 등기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명의 이전을 쳐서 이전된 등록증을 확인하시고 보험 해지하시면 마무리됩니다.
그럼 세 번째, 고객님의 사고 이력이 알고 계신 것과 다르다.
네. 네.
이건 뭔가요?
고객님들 차량에 경미한 교체나 사고를 엄청 큰 유사고로 속여서 차를 헐값에 매입하려고 하는 딜러가 많은데요. 중고차 성능 점검의 유무사고 기준은 단순 교환이나 판금 작업이 있어도 무사고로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 꼭 이 점을 인지하시고 제대로 된 중고차 가격으로 받아야 합니다. 팁 1. 고객님이 직접 사고 또는 나의 가족이 타다가 일어난 사고를 차를 판매할 때 모두 유사고 차로 판매되는 것은 아니다. 팁 2. 보험 이력의 금액이 있다고 해서 모두 유사고 차로 판매되는 것은 아니다. 팁 3. 차를 판매할 때 중고차 성능 기록부에 유사고인지 무사고로 확인되는 것이 중요하다.
네 번째, 위탁 판매로 하다가 차를 다시 가져가고 싶은데 위약금이나 딜러님들이 수고하신 돈을 물어야 할 돈이 있을까요?
네. 네, 판매 중인 차를 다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위탁으로 팔아보시다가 마음이 바뀐다면 다시 가져가시면 됩니다. 위약금 0원이고요. 제가 상사 대표이기 때문에 주차자리 0원, 제가 고생한 값 안 주셔도 돼요. 이렇게 저희가 인연이 된 것이 비록 지금은 거래가 성사되지 않아도 언젠간 또 만나게 될 저희 소중한 고객님이시니까요. 단, 처음에 들어갔던 SK엔카 광고비, 성능 점검비, 광택 판금 비용은 이미 소멸되셨기 때문에 받으실 수 없어요. 하지만 먼저 이렇게 위탁 판매로 저에게 맡겨주셨던 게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설명을 드리자면 팁 1. 고객님의 차량을 성능기록부를 통해서 내 차가 확실히 상품용으로 유사고인지 무사고인지 알 수 있어서 개인 거래나 지인에게 설명하면서 판매하기가 쉬워져요. 팁 2. 판금 덴트와 광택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깨끗한 상태로 다시 가져가시게 되면 내가 운행을 해도 기분이 좋고 누군가에게 판매를 해도 서로가 만족하는 거래가 되실 겁니다.
다섯 번째, 위탁으로 팔다가 도승우 딜러님께 매입가로 정리도 되나요?
네, 그럼요. 위탁으로 맡기시면 판금이나 덴트, 광택 작업까지 모두 상품화로 완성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현금이 급하신 분들은 저에게 바로 당일 현금으로 정리가 가능하세요. 단, 딜러 매입가로 정리하기 때문에 시세에 판매되는 금액보다는 조금 낮게 거래가 이루어집니다.